천연가스 재고량 뭐 구십육이 나왔죠. 예측은 뭐 팔십팔, 뭐 팔십구 이 정도로 구십 이하로 생각했다가 뭐 그 이전 지지난주에 구십오 나왔었고 뭐 구십오, 뭐 이번에 구십육. 가격은 아주 크게 급등했는데요. 칠 퍼센트 가깝게. 네, 팔월 선물이 삼 불 칠십오로 지난주에 끝이 났고, 오늘 이제 한 시간 정도 지나면 이제 장이 열리는데, 글쎄 뭐 이제 장이 열려봐야 알겠죠. 네, 한 시간 봉으로 지난 금요일 날 그리고 목요일 날, 네, 움직임. 뭐 하여튼 급등으로 일단 끝이 났는데요. 네 시간 봉으로 보면은, 네, 뭐 일단 뭐 삼 불 이십 대 바닥을 찍고, 네, 금요일 날 아주, 어, 삼 불 육십이 가까이, 현물가는 삼 불 육십일로 끝이 났죠. 삼 불 육십일, 거의 한 칠 퍼센트 급등하면서 이제 마감이 했는데, 글쎄 뭐 이번 주에 뭐 폭염이 지속되는지 여부, 그리고 이번 주 역시 재고 증가폭이 어떻게 될지, 뭐 하여튼 뭐 상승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보고 있죠. 네. 저는 숏 하나 이렇게 이 부분에서 네, 진행을 하나 했는데, 글쎄 뭐 이번 주에 어떻게 될지는 그냥 놔둬볼 생각입니다. 한 뭐 상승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해도 일단 뭐 현재 뭐 폭염이 어떻게 진행되냐에 따라서 또 달러 강세하고 거기에 따라서 조금 뭐 조정이 올 수도 있는 거고, 하여튼 뭐 이번 주 어디까지 하여튼 오르면서 뭐 지지를 할지 아니면 저항을 뚫을지는 하여튼 지켜봐야죠. 일단 뭐 삼 불 육십일까지 올랐으니까 그 다음 요 저항 라인이죠. 대략 한 현물가로는 삼 불 칠십오, 네, 선물가로는 거의 삼 불 한 팔십 초반 정도, 네, 그 부근에서 하여튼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뚫고 올라갈지 아니면 조정이 일어나서 한번 또 내려갈지. 네, 내일부터 이제 이 주간 날씨 보면은 저희 제가 살고 있는 동네도, 어, 낮에는 좀 더워집니다. 이십칠 도까지도 올라가고, 어, 그러다가 점점 조금 떨어지면서 낮 최고 한 이십일 도도 되고, 밤에는 한 십오 도, 십사 도. 그 다음 주는 다시, 다시 조금씩 올라가서 뭐 이십구 도도 되고, 뭐 이십팔 도, 이십칠 도, 뭐, 어, 밤에는 뭐 십팔 도, 십칠 도 이 정도로. 글쎄 뭐 아직까지 뭐 아주 아주 덥다고 할 수는 없는데 일단 기온이 올라가긴 올라가네요. 물론 뭐 밴쿠버 지역이 사실 날이 조금 여름에 뭐 높을 때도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조금 시원한 편이죠.
네, 열두 시간 봉으로 본 천연가스 현물가입니다. 네, 지난 금요일날 오른 위치하고, 네. 어, 하여튼 뭐 요 최근에 요 변화만 보면은 급등했다가 급락하는, 네, 그러다가 다시 지금 바닥을 한번 찍고 조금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죠. 어, 이제 뭐 하루 남기고 칠월 들어가는데, 어, 미국 쪽 특히 요 폭염이 며칠간 지속될지 뭐 그런 거하고, 폭염 지속 같은 여부하고, 어, 생산량이 과연 어, 어느 정도까지 증가할지. 네. 글쎄 뭐 개인적으로는 현재 한 삼 불 육십 정도 와 있는데, 물론 지난번 이렇게 사 불 찍기도 했죠. 어, 지난번 사 불 찍었어도 지금 요 삼 불 육십 넘어서 뭐 롱 진행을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안 할 생각입니다. 어차피 숏 하나를 들어갔기 때문에 지난 금요일 날 끝나기 직전에 삼 불 육십 가까이에서 어, 일단 뭐 계속적으로 오른다면은 요 윗부분 최소한도 요 삼 불 현물가로는 삼 불 칠십오 넘어서 숏 진행을 좀 해볼 생각이고, 반대로 글쎄 뭐 많이 내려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난번 최소한 단기 저점 자리 요 삼 불 이십칠 가까이 온다면은 롱 진행하고, 예, 그러려고 지금 세팅만 해놓으려고 그럽니다. 뭐 그렇게 뭐 구태여 뭐 적극적으로 매매하지는 않고 좀 관망하면서 지켜볼 생각입니다. 이제 칠월 들어가기 직전이기 때문에 어, 천연가스 하여튼 뭐 기온에 민감하다 그래도 지금 삼 불 육십 넘어가서, 물론 삼 불 요, 그 다음 요 칠십 대 현물가에서는, 선물가에서는 삼 불 팔십 넘어서죠. 네, 그 정도 위치면은 글쎄 뭐 그 정도 생각하면서 일단은, 어, 천천히 숏 진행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